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수업할 영상은 개념학습 구 강에 나와 있는 시조 세 편입니다. 각 시조들을 분석하고 이들의 주제를 파악하는 방식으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할 거예요. 그럼 먼저 가작품부터 보도록 할게요. 흥망이 유수하니 만월대도 추초로다. 오백 년 왕업이 목적에 부처시니 석양에 지나가는 객이 눈물겨워하노라. 여기 보면 눈물겹다라는 것은 일단 전체적인 시적, 어떤 시적 화자의 정서는 굉장히 슬픔, 비통함의 어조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인 줄 알아야겠죠. 흥망이 유수하다. 오백 년 왕업이 지금은 망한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를 통해 석양에 지나가는 손님이 눈물겹다라고 뜬금없이 말을 하고 있죠. 그럼 여기서 지금 자신의 정서와 부합하는 석양에 지나가는 객은 바로 자기 자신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. 그래서 이 시는 고려 왕조가 몰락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 그리고 무상감 등을 노래한 작품입니다. 여러분, 나 작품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. 오백 년 도읍지, 바로 고려의 도읍지를 얘기합니다. 어, 미리 얘기를 해버렸네요. 필마로 돌아드니 한 필의 말로 돌아든대요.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없다. 산천은 그대로인데 사람은 어딨냐? 대조. 그리고 비슷한 문장의 반복을 통해서 대구법 형성하고 있죠. 자연은 그대로인데 인간은 간데없다라고 말을 하는 걸 통해서 아, 망해버린 왕조에 대한 무상감, 맥수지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고, 어즈버 라는 식으로 자신의 마음 집약적으로 표현한 감탄사가 시조, 종장, 첫머리, 삼음절로 나와 있네요. 태평연월, 한때 잘 나갔던 저 오백 년 도읍지가 있었던 고려의 시절이 전부 꿈만 같다라는 식으로 자신의 무상감을 집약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. 바로 이 시어를 통해서요. 그래서 이 나작품에서는 지금 고려에 잘 나갔던 시절, 태평연월했던 시절에 대한 무상감을 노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작품 보도록 할게요. 선인교, 나린물이 자하동에 흘러들어. 선인교와 자하동은 지금 여기 보면 필요한 부분들은 주석 뜻풀이로 나와 있죠. 이 개성에 있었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즉 개성, 고려의 옛 수도였죠. 과거 흥성했던 고려를 상징하는 시어들입니다. 하지만 그 반천년, 오백 년의 왕업들이 전부 물소리뿐이다. 무상감을 드러내고 있고요.
이 지금 허탈한 마음을 아이야 라고 부름으로써 영탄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불어 이 아이야라고 부름과 동시에 시조 종장, 첫 음보 삼음절의 정형성이 지켜지고 있죠. 이 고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로 할게요. 가나다 시조를 오 분 안에 전부 다 파악하기에는 여러분 조금 무리가 있고요. 더 자세한 내용들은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이용